영상 올리는 게 엄청 뜸하죠. 제가 영상 찍어둔 건 많은데 일 준비할 게 생각보다 많아져서 편집을 지금 제때 못하고 있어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랑 비슷하게 아침에 프로틴 쿠키랑 커피 마시고 점심에는 프로틴 쿠키 먹던지 쉐이크 마시고 저녁에는 한식이랑 양상추 위주로 지금도 먹고 있거든요. 운동도 일주일에 세네 번씩 하면서 다이어트 할 때랑 비슷하게 운동하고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요리를 절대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상 만들기 전에 진짜 고민이 많이 되긴 했는데 제 친구 중에 요리학교 나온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오래전부터 제가 다이어트 하는 거 보면서 제 요리 방식 보고 아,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먹으면 되는구나 하고 아이디어를 많이 얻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한번 그냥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유지어터 할 때 어떤 식으로 먹는지 올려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어요. 제가 이십 킬로그램를 두 번 빼면서 느낀 게 뭘 어떻게 먹느냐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사실 우리 뇌는 어떤 맛에 길들여져 있는 상태인데 평생 특정한 맛을 끊어야 돼, 식감 끊어야 돼 하는 것보다 사소하게 바꾸는 소스라든지 습관들이 진짜 다이어트 유지가 가능하게 했고 목표 몸무게 도달하고 나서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됐던 것 같아요. 믿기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유지하면서도 저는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제가 먹는 방식이나 음식들이 저의 삶을 지배하진 않거든요. 그냥 습관대로 먹는 거고 의지를 들여서 식단을 짜서 먹는다라든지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야채가 땡기고 위를 가볍게 유지하고 싶어서 그렇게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느끼지만 식습관이 내 몸에 배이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나를 움직이는 건 나 의식도 있지만 무의식 구십 퍼센트를 지배한다. 그 말에 정말 공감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면서. 전 아침, 점심은 좀 가볍게 유지하고 항상 저녁을 좀 많이 먹는 스타일이었는데요. 아침, 점심 잘 먹고 저녁을 덜 먹거나 굶으면 제가 잠을 깊게 못 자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아침, 점심을 좀 가볍게 먹고 저녁을 좀 든든하게 먹자 하고 그렇게 먹으니까 오히려 잠도 잘 자게 됐던 것 같아요. 이게 들으실 때 아, 되게 힘들 것 같다. 어떻게 아침, 점심을 가볍게 먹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몸이 사실 적응이 빨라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루틴에 맞춰지니까 첫 며칠이나 몇 주는 그 오래된 습관을 거스르는 게 힘들었어도 몇 주 지나니까 그 루틴 자체가 몸에 배었고 나중에는 그 전 습관으로 돌아가는 게 오히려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먹을 때도 야채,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먹었고 아무 음식을 먹어도 레시피를 살짝씩 바꿔줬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전 무슨 요리를 하든지 물을 많이 넣어서 먹었거든요. 이게 오 점 오 리터짜리 냄비인데 여기 야채 듬뿍 넣고 물도 듬뿍 넣어서 많이 짜지 않게 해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정량의 두세 배는 더 물을 넣어서 먹었던 것 같아요. 뭘 먹든 약간 야채 스프처럼. 야채를 많이 먹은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는 다른 고칼로리를 많이 먹지 않아도 배가 찼고 맛있어서였거든요. 그리고 사실 어떤 음식이 먹고 싶다 하면 그 음식 소스를 써서 야채를 넣어 먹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국물로도 배 채울 수 있는 국 요리를 야채를 많이 넣어서 먹었는데 주로 두부 넣을 수 있는 요리는 두부를 꼭 넣었고 다른 단백질도 추가할 수 있으면 안에 넣어 먹던지 따로 그냥 에어프라이 해서 먹었어요. 그래서 주로 된장찌개 할 때도 약간 된장국 스타일로 만들어서 호박이랑 무랑 양파랑 감자 같은 거 넣어서 먹고 뭇국도 가끔 먹었는데 간 약하게 하고 무 듬뿍 넣어서 먹고 해물탕도 막 양배추랑 양파 듬뿍 넣어서 먹고 싶은 해물 넣어 먹고, 미역국도 정말 자주 먹었는데 미역을 거의 이십 인분 넣어서 끓이는 것 같아요. 간도 짜게 하지 않게 해서 깍두기나 김치랑 먹으면 간이 딱 되고 미역이 배가 진짜 잘 차더라고요. 닭개장도 진짜 자주 해먹는데 전 닭개장 할 때 다른 거 많이 안 넣고 닭가슴살, 파, 숙주만 넣거든요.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숙주를 진짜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인데 숙주가 숨이 죽으면 면 같기도 하고 칼로리도 낮고 배도 잘 차고 씹히는 식감이 해소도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번 먹을 때 한두 봉지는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짭짤한 뭐 걸쭉한 스프 같은 게 먹고 싶으면 야채 많이 넣은 카레도 해서 먹고, 엽떡이나 달달한 소스가 먹고 싶다 하면 고추장찌개를 먹었던 것 같아요. 소스 때문에 부담되실 수도 있는데 엽떡 먹는 거보다 다이어트가 되더라고요. 그냥 기본 소스 그대로 넣고 스테비아 써서 달게 해주고 야채 많이 넣고 물 좀 더 많이 부어서 너무 걸쭉하지 않게 해서 먹었어요. 제가 막 사십구 킬로그램 정도부터 뺄 때는 거의 기름진 국을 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땐 자주 이렇게 먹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 자극적인 거 너무 땡기고 막 참다 참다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차라리 다른 거보다 낫겠다 해서 집에서 만들어서 먹었던 것 같아요. 잡채도 가끔 땡기면 먹었는데 잡채도 야채 많이 넣어서 약간 면보다 야채가 메인처럼 해서 먹었어요. 특히 제가 시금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시금치를 진짜 많이 넣었는데 이게 면처럼 약간 호로록하고 먹을 수 있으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파스타가 먹고 싶다 하면 파스타 소스를 좀 스프처럼 해서 야채 넣어 먹고, 근데 뭐 밥이나 면 같은 종류는 사실 땡길 때 있으면 적당하게 먹고 과도하게 참으려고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십 대 때부터 이제 다이어트를 정말 다양한 방법을 해봤지만 야채에도 어느 정도 탄수화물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로 안 채워질 때가 있더라고요. 너무 쌀 같은 탄수화물이 먹고 싶을 때 안 먹어주다 보니까 후폭풍 오고 탄수화물이 이제 과도하게 땡기는 그런 현상이 생겨서 이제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너무 땡기면 적당량 먹어주는 게 중요하구나라고 느꼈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과도하게 탄수화물 줄이려고 하기보다도 그냥 먹고 싶으면 작은 밥그릇에 밥 떠서 먹는다라든지 한 숟갈 먹는다라든지 이런 이제 습관을 들이면서 자기한테 맞는 식습관을 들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설탕 써야 할 때는 꼭 스테비아를 썼거든요. 무슨 요리를 하든지. 이게 진짜 생각보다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김치찌개 할 때도 스테비아 쓰고 고추장찌개 할 때도 스테비아 넣고 그냥 모든 요리에는 설탕 대신 스테비아를 썼어요. 또 뭐 마라탕이 먹고 싶다 하면 저는 밖에서는 기름이 많으니까 웬만해서는 안 먹으려고 하고 집에서 자주 만들어 먹었는데요. 집에서 이제 기름 따로 걸러주고 소스만 넣어서 먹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마라탕이 소스가 진짜 칼로리가 높잖아요. 근데 또 먹고 싶은 야채나 고기나 면 같은 거 넣어서 마음껏 부담 없이 좀 먹을 수 있으니까 먹고 싶으면 집에서 자주 해 먹었던 것 같아요. 라면도 먹는데 물 많이 넣고 스프도 반만 넣고 이제 면 사분의 일 그리고 계란 넣어서 먹던지 아니면 야채 조금 더 추가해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이 먹고 싶을 때 전 그 맛 자체를 해소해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뭐 면을 통째로 넣지 않아도 라면 맛만 나게 해서 먹어도 그 라면을 먹었다라고 뇌에서 인지가 돼서 그 음식을 참았다라는 생각이 좀 사그라들어서 다이어트 할 때 이제 과식도 막아주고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배가 허기지다, 배 채우고 싶다 하면 양배추 계란전 해 먹었는데 전 계란을 두 개만 쓰려고 하거든요, 웬만하면. 근데 또 양배추는 많이 먹고 싶으니까 양파 넣고 양배추를 진짜 <laughs> 많이 넣어서 요새는 거의 양배추 볶음처럼 해서 먹어요. 근데 진짜 배 차고 맛있고 좋더라고요. 빵 먹고 싶을 때는 노 밀가루 계란빵 만들어서 먹었는데 요새는 유튜브에 레시피가 엄청 많잖아요. 계란빵 레시피. 그래서 코코아 파우더 써서 하면 초코빵 되고 녹차 파우더 써서 하면 녹차빵 되니까 이것도 정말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정말 여러 다이어트를 해보면서 느낀 게 그냥 그 순간에만 빠지는 살이 아니라 습관 다이어트라고도 하잖아요. 그만큼 식습관이 내 몸에 배이는 게 이제 중요한 게 우리가 무슨 음식을 참을 때 아니면 식욕을 거스를 때 에너지를 쓰는 건데 몸에 야채를 잘 해먹는 습관이 배이고 내가 무의식적으로 건강하게 먹고 싶은 거니까 내 몸이 그 음식이 그냥 땡기는 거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어딜 가든 어떤 상황이든 계속 그렇게 먹게 되면서 다이어트가 유지되고 유지어터도 가능하게 돼서 좀 선순환이 되더라고요.